안녕하세요. 남문교회 초등부 친구들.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예수님은요, 우리 어린이들을 엄청 사랑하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우리 어린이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한번 알아보기로 해요. 자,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16절이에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어린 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어린이날을 맞아서 설문조사를 했어요. 대상은 초등학교 3학년부터 6학년까지예요. 주제는 부모님께 가장 듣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 물어보았어요. 5,500명의 어린이들에게 물어보았어요. 1위는 함께 놀러 가자였대요. 그럼 2위는 땡땡땡땡. 그 다음 3위는 잘했다였어요. 자, 여러분, 그럼 2위는 무엇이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바로 사랑한다 였어요. 이번에는 우리 어린이들이 가정에서 가장 부모님에게 많이 듣는 말이 무엇인가를 조사했어요. 그랬더니 1위가 땡땡땡땡 이었어요. 그 다음 2위는 시끄러워! 그 다음 3위는 조용히 해! 였대요. 1위는 무엇이었을까요, 우리 친구들? 네, 공부나 해! 였어요. 우리 남문교회 초등부 친구들은 평소에 어떤 말을 가장 많이 들었나요? 듣고 싶은 말을 많이 들었나요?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에게 듣고 싶은 말이 있어서 찾아간 어린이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 어린이들은 예수님에게 듣고 싶은 말을 들었을까요? 자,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사람들이 아주 많이 모여들었어요. 예수님은 언제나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셨어요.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이야기를 가장 많이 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가 어린이 같은 사람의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 중에는 아기를 품에 안고 오거나 어린이와 함께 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랍비나 존경받는 사람들이 어린이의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해주는 풍습이 있었거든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자신의 자녀를 축복해 주기를 원했어요. 예수님, 우리 아이를 축복해 주세요. 우리 아이도요. 여기 제 아이도요. 너도 나도 어린이를 데리고 예수님에게 왔어요. 이 모습을 본 제자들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어린이와 함께 오는 사람들을 엄하게 꾸짖고 예수님에게 더 이상 다가오지 못하게 막아섰어요. 제자들은 어린이를 축복하는 일보다 어른들을 가르치고 병을 고쳐주는 일이 예수님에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바쁘신 예수님을 귀찮게 한다고 생각했어요. 제자뿐만이 아니었어요. 당시의 어른들은 대체로 어린이를 하찮게 여기며 무시했거든요. 사람의 수를 셀 때도 어린이는 사람 수에 넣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보잘것없는 존재라고 여겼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도 그렇게 생각하셨을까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예수님 곁에는 언제나 어린이들이 있었어요. 종종 예수님은 그 어린이들을 이야기의 주인공으로 등장시키곤 하셨어요. 또 예수님은 한 어린이의 작은 도시락으로 5,000명을 먹이기도 하셨거든요. 그리고 죽은 어린이를 살리시기도 하셨어요. 제자들은 누가 더 높은지를 두고 다툴 때 예수님은 어린이를 데려오셨어요. 그리고 제자들 가운데 어린이를 세우시고 꼭 안아주시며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이들 가운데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예수님은 어린이를 하나의 인격체로 보시고 있는 모습 그대로 아주 소중하게 대하셨어요. 제자들은 이런 예수님의 마음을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자신들이 사람들을 꾸짖으며 어린이들이 예수님에게 다가오지 못하도록 막았던 거예요.
예수님은 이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시고 화를 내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어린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허락하고 막지 말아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사람들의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거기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마가복음 10장 14절에서 15절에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여러분 같은 어린이들이 예수님에게 오는 것을 아주 아주 기뻐하셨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어린아이와 같다라는 무슨 의미일까요? 네, 어린이는 혼자서 살아갈 수가 없어서 부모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어른은 자신의 힘과 또 재산, 자식들을 더 의지해요. 예수님은 어린이들이 부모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듯이 우리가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할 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아하, 그런 의미구나. 이제 제자들도 어린이들을 소중히 여기는 예수님의 마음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사람들도 눈치 보지 않고 어린이들을 예수님에게 마음껏 데리고 나올 수가 있게 되었답니다. 어린이들도 예수님의 품에 안겨서 축복을 받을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정말 기뻤어요. 예수님의 눈에는 어떤 모습이든 상관없이 모두가 충분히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존재들이에요. 예수님은 예수님에게 나오는 어린이들을 꼭 안아주시며 하나님 나라의 복이 넘치기를 기도해 주셨어요. 어린이들의 머리 위에 예수님의 따뜻한 손길이 닿았어요. 어린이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소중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이렇게 어린이들은 예수님의 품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사랑과 행복을 맛볼 수 있었어요. 예수님은 어린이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셨을까요? 네, 그렇죠. 활짝 웃으시며 사랑해, 축복해 라고 하시지 않았을까요?
초등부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도 사랑하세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에게 사랑해, 축복해 라고 말씀해 주세요. 예수님에게는 여러분 모두 너무나 소중한 존재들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함께 누리도록 해요. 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어린이들을 사랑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린이들이 예수님께 나오는 것을 기뻐하시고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지금 우리들도 사랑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어요. 예수님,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해요. 더욱더 예수님을 사랑하는 남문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되도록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